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이십 쪽, 이십 쪽의 원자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자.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 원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원소. 자, 원소와 원자. 뭐 이름도 비슷하고 헷갈리죠. 원소는 기본 성분, 물질을 이루, 이루는 기본 성분으로 더 이상 분해되면 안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원소였습니다. 원소. 근데 원자는 뭐냐? 원자. 원자는 우리가 음, 기본 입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입자. 즉 알갱이. <clears throat> 자, 이 원자가 무엇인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학습 목표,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구성됨을 설명할 수 있다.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구성됨. 두 번째, 원자를 모형으로 나타낼 수 있다. 원자를 모형으로. 원자를 왜 모형으로 나타내느냐? 너무 작아서. 우리가 일 학년 때도 모형으로 무엇인가 설명할 때는 너무 크기가 작기 때문에 모형으로 나타냈습니다. 원자도 크기가 너무 작아서 모형으로 나타냅니다. 자, <clears throat> 첫째 줄 읽어봅시다. 숯을 쪼개면 숯 조각이 되고 숯 조각을 부수면 숯 가루가 된다. 숯 가루를 계속 작게 쪼개면 어떻게 될까? 고대 그리스의 데모크리토스는 물질을 계속 쪼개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가 남는다고 생각했다. 데모크리토스라는 사람은 물질을 계속 쪼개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가 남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각은 물질을 무한히 쪼갤 수 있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에 가려져 오랫동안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뭐라고 했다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물질을 무한히 쪼갤 수 있다라고 했네요. <clears throat> 자, 그 밑에 해보기 한번 볼까요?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다음은 두 개의 눈금 실린더에 물과 에탄올을 각각 오십 밀리리터씩 넣고 섞은 후 전체 부피를 예상한 세 학생의 대화 내용이다. 자, 여기 보면 물 오십 그리고 에탄올 오십. 이 물 오십 밀리리터랑 에탄올 오십 밀리리터랑 섞, 섞은답니다. 한 곳에 붓는 거죠. 이렇게 오십 밀리리터와 오십 밀리리터를 부으면 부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 학생은 뭐라고 했냐면 전체 부피는 각각의 부피를 합한 것보다 작을 것 같다. 즉 백보다 작아질 것 같다고 하고, 이 여학생은 백보다 더 커질 것 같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 학생은 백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오십하고 오십하고 섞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물 오십과 에탄올 오십을 섞으면 백이 될까요? 백보다 작을까요? 백보다 클까요? 자, 내가 예상한 결과 작아진다, 커진다, 또는 뭐 백 된다. 뭐 이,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이 써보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전체 부피를 직접 측정해보고 예상한 결과와 비교해보자. 전체 결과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실험을 해보지 않았지만 전체 결과는 백 밀리리터보다 작다. 부피가 더 작아집니다. 실험 결과 관련지어 물질이 입자로 이루어져 있음을 추리해보자. 자, 물과 에탄올을 섞었죠. 물과 에탄올은 아주 작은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입자는 바로 분자입니다. 이 분자 상태가 서로 알갱이와 알갱이 사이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뭐 비, 비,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이렇게 큰 콩이 들어가 있는 어, 이 콩, 콩과 콩, 콩과 누구를 섞을 거냐면 크기가 작은, 이렇게 크기가 작은 음, 이 쌀을 섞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콩, 콩이 있으면 콩 사이사이에 쌀이 들어가서 얘가 오십이고 얘가 오십이면 백보다 작아지겠죠. 왜 그러냐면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틈 사이, 콩의, 콩의 이 틈 사이사이로 이렇게 쌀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오십과 오십을 섞어도 백보다 작아지게 됩니다. 이런 원리입니다. 자, 물과 에탄올. 우리 눈에는 이 입자가 보이지 않지만 이 확대하면 이렇게 콩과 쌀처럼 이렇게 돼 입자의 크기가 다르기, 다르다는 것이죠.
자, 첫째 줄. 물질을 계속 쪼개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에 도달한다는 데모크리토스. 이거 앞에서 줄 쳤습니다. 데모크리토스는 뭐라고 했느냐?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가 있다. 그런데 천팔백삼 년 어떤 과학자냐면 돌턴이라는 사람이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입자, 즉 원자로 되어 있다라는 이런 원자의 개념을 처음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돌턴의 원자설이라고도 합니다. 돌턴, 원자라는 개념을 처음 도입했다. 그 후 여러 과학자들의 연구로 원자의 존재가 확인되었고 원자 속에는 원자보다 더 작은 입자들이 존재하는 것도 밝혀졌다. 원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 핵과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이제 오늘 배우는 핵심 내용입니다. 원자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느냐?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 그리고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원자핵은 원자의 중심에 아주 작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며 원자핵은 원자의 중심에 있고 그리고 전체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핵의 특징, 중심에 있고 또 플러스 전하를 띠고 그리고 전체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이게 바로 원자 핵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전자. 전자는 원자핵 주위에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전자는 무슨 특징을 가지고 있었죠? 마이너스 전하를 가지고 있다. 원자는 종류에 따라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이 다르며 한 원자에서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으므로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자, 원자는 종류에 따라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이 다르고 한 원자에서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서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자, 지금 배우는 내용 우리가 과학, 지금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과학을 배우면서 처음으로 접한 내용입니다. 이만큼. 그래서 우리가 읽으면서 줄을 쳤지만 어렵죠. 네, 처음 배우니까 용어도 어렵고 이게 뭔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여기 있는 내용 무지 중요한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음, 많이 읽어보고 이해해야 돼요. 자, 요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여기다가 해줄게요. 자, 원자는 어떻게 되냐면 핵과 전자로 이렇게 구성된다고 했습니다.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띱니다. 그런데 이 핵에 플러스 전하를 띠는 것은 우리는 이제 이 교과서에는 안 나오지만 양성자라고 그래요. 양성자. 그래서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자를 띠는데 이 양성자의 양성자 개수와 전자 개수 이게 같습니다. 이게 같아가지고 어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서 중성이 되는 것입니다. 중성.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 플러스 삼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어, 핵의 전하량입니다. 플러스 삼. 이 플러스 삼이라는 거는 뭐 양성자가 세 개 있다는 말입니다. 양성자 세 개. 그래서 양성자가 세 개, 플러스 전하량이 삼이라서 전자가 몇 개 있냐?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이렇게. 즉 플러스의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자, 이게 어, 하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이거 다 합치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전기적으로는 중성이 된다. 원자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원자 핵은 음, 플러스 전하를 띠며 원자의 중심, 중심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질량의 대부분, 원자의 질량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며 원자 핵 주위에서 움직이고 있다. 뺑글뺑글 돌고 있다. 그리고 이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는 전하량이 같다. 이 전하량이 같은 것을 좀 더 자세하게 말하면 양성자 개수와 전자 개수가 같다. 이렇게 됩니다. 음. 자, 전하와 전하량. 전하는 전기 현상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 우리가 그 건전지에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그 얘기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량은 전하의 양을 뜻하며 양의 전하량은 플러스 부호를, 음의 전하량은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다.
자, 다음 원자 중 크기가 가장 작은 수소 원자의 지름은 약 백억 분의 일 미터이고 수소 원자의 지름은 수소 원자 지름의 약 십만 분의 일이다. 아무튼 뭐 무지 작다 뭐 이런 말입니다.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이처럼 원자는 매우 작다. 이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원자는 매우 작다. 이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너무 작으니까 어때? 눈으로 볼 수 없다. 그러니까 모형을 사용한다. 음. 자, 수소 원자랑 방울토마토를 비교하면 수소 원자를 눈 너무 작아서 눈 안 보이죠. 그래서 수소 원자를 토마토만하다고 생각을 하면 토마토만하다고 생각을 하면 수소 원자하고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비교했을 때 수소 원자를 토마토만하다고 하면 이 토마토는 얼마나 해야 되냐면 지구만한 거다. 그러니까 이 수소 원자가 그만큼 작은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어, 비교하는 이 그림입니다. 어쨌든 원자는 매우 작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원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는 뭐죠? 원자핵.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 자, 이렇게 해서 원자에 대해서 우리가 어, 배웠는데 여러분들 이 처음 배우는 어, 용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겠지만 이렇게 정리한 요게 바로 오늘 배운 핵심 내용이라는 거, 핵심 내용이라는 거 잘 기억하면 됩니다. 자, 이것으로 원자에 대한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